요즘 뉴스만 틀면 부동산 이야기가 빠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에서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줄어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장년층 사이에 불안과 혼란이 퍼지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보다도 이 소식에 더 크게 흔들린 건 평생 일궈온 집 한 채를 자산의 중심으로 여겨온 우리 세대입니다. 평생 벌어 모은 돈이 부동산에 묶여 있는데 그 가치를 지탱하던 대출 환경이 바뀐다는 건 단순한 금융 문제가 아니라 인생의 균형이 흔들리는 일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흔들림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봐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서울 외곽의 오래된 아파트에서 30년을 살았습니다. 남편은 은퇴를 앞두고 있었고 아내는 몇 년 전 건강이 안 좋아져 일을 그만뒀습니다. 두 사람의 계획은 단순했습니다. 살던 집을 담보로 대출을 조금 받아 자녀의 전세자금과 노후 생활비를 마련하려 했던 겁니다. 하지만 은행 창구에서 돌아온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이 지역은 최근 대출 한도가 줄어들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부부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평생 쌓아온 신용과 집값이 하루아침에 가벼워진 기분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억울함과 막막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이 장면이 낯설지 않으실 겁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대출이 줄어들면 단순히 돈을 덜 빌릴 수 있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집을 사고 파는 흐름이 멈추고 자녀 세대의 내 집 마련 꿈도 멀어집니다. 더 나아가 우리 세대의 노후 자금 계획까지 꼬입니다. 그동안의 부동산 정책이 들쭉날쭉했던 탓에 사람들은 더 이상 믿을 곳이 없다고 말합니다. 어제까지 가능했던 일이 오늘은 불가능해지는 세상, 바로 그 불안이 우리 가슴을 짓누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시 멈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집에 모든 것을 걸어왔을까요? 그 집은 단순히 재산이 아니라 우리의 자존심이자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은 마지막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젊은 날 허리띠를 졸라매며 대출이자 갚던 날들을 떠올리면 그 집의 벽 하나하나엔 우리의 땀과 눈물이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도 축소라는 말 한마디가 단순한 금융 뉴스가 아니라 마음속 깊은 상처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제 문제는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대출이 줄었다는 사실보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가 진짜 고민이 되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항상 정책과 경기의 영향을 받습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의 삶은 더 이상 그 흐름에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대출 한도는 줄어들었지만 삶의 가치는 우리가 어떻게 지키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한 중년 남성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내가 그동안 집을 소유한 게 아니라 집이 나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는 은퇴 후에도 대출을 갚느라 쉬지 못했습니다. 집값이 오르면 기분이 좋았지만 막상 팔 수도 빌릴 수도 없는 현실이 되어버리니 그 모든 게 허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과감히 결정을 내렸습니다. 집 일부를 임대하고 자신은 더 작은 공간으로 옮겼습니다. 주변의 시선은 따가웠지만 그는 오히려 웃었습니다. 이제는 집이 나를 묶지 않습니다. 비로소 숨을 쉴 수 있게 됐어요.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세상의 정책은 바뀌지만 우리의 삶은 여전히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대출 한도가 줄어들어도 그것이 인생의 끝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이 새로운 균형을 찾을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가진 것을 지키는 시대가 아니라 가볍게 사는 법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돈이 덜 움직이는 시대일수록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또 하나의 변화가 있습니다. 은행은 담보보다 신용을 본다는 흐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집이 곧 신용이었지만 이제는 개인의 금융습관과 자산운용 능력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내 집의 가치보다 나의 가치를 높여야 합니다. 대출이 줄었다고 불평하기보다 그만큼 나를 단단히 다지는 계기로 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불안한 현실을 외면하자는 말은 아닙니다. 정부 정책 하나로 사람들의 인생이 뒤집히는 현실이 억울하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억울함 속에만 머물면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이 바뀌면 우리의 방식도 바뀌어야 합니다. 집을 사고 파는 것이 전부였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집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가 더 중요한 질문이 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번 대출 축소를 두고 이제 중산층도 위험해졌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위기는 늘 있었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길을 찾아냈다고요. IMF 때도 금융위기 때도 우리 세대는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방향을 조금 바꾸면 됩니다.
이제는 내 집의 시세표보다 내 삶의 일기장을 더 자주 들여다봐야 합니다. 매달 갚는 이자에 신경 쓰기보다 오늘 하루 마음이 평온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돈이 아닌 사람 중심으로, 소유가 아닌 관계 중심으로 세상을 다시 보는 겁니다. 그것이 진짜 부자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바뀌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여전히 같습니다. 가족의 온기, 사람 간의 신뢰, 그리고 하루하루를 정직하게 살아가는 마음입니다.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줄어들어도 그 마음의 한도는 누구도 줄일 수 없습니다. 결국 인생은 계산이 아니라 균형입니다. 돈의 흐름이 막혀도 마음의 흐름이 막히지 않으면 됩니다. 변화의 파도는 거세지만 그 파도 위에서 중심을 잡는 사람이 결국 살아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마음이 불안하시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집을 지켜온 게 아니라 집이 나를 지켜왔다. 그리고 이제는 그 집이 아닌 나 자신을 지킬 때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을 보면 참 묘한 불안감이 감돕니다. 겉으로는 큰 폭의 변동이 없는 듯 보이지만 안으로는 미묘한 긴장과 조심스러움이 흐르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과 경기권 일부 지역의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줄어들면서 사람들은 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리며 현실적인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단순히 부정적인 변화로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한 걸음 뒤로 물러서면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냉정하게 자신과 재산을 돌아볼 절호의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부동산 시장은 늘 기회와 위험이 공존했습니다. 대출이 넉넉할 땐 집값이 오르고 대출이 조이면 시장은 멈칫했습니다. 마치 숨을 쉬는 생명체처럼 오르내리며 균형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흐름 속에서 너무 오랫동안 오름만을 바라봤던 건 아닐까요? 내 집이 자산의 증거이자 사회적 지위의 상징이 되면서 우리는 집값이 오르는 게 곧 내 가치가 높아지는 일이라 착각해왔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대출 축소가 단순한 금융정책이 아니라 우리 자존감의 균열로 느껴지는 것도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돈의 문이 잠시 닫힐 때 마음의 문을 열어야 진짜 길이 보인다는 사실을요. 많은 분들이 지금의 변화를 두려워하지만 사실 이런 시기에야말로 새로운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대출을 최대한 끌어다 쓰는 게 능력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갚을 수 있는 만큼만 빌리는 지혜가 중요해졌습니다. 금융 환경이 바뀌면 우리의 기준도 함께 바뀌어야 합니다. 요즘 은행에서는 단순히 담보가 아니라 개인의 금융 건강을 본다고 합니다. 꾸준한 소득, 신용관리, 그리고 현명한 지출 습관이 새로운 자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결국 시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소유의 크기가 아니라 운용의 능력입니다. 많은 중장년층이 예전에는 대출받아 집을 사는 게 당연했는데 이젠 겁이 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퇴보가 아니라 성숙입니다. 신중함은 두려움의 다른 이름이 아니라 경험이 쌓인 이들의 특권입니다. 서울과 경기권 일부 지역의 대출 한도 축소는 분명 당혹스럽지만 한편으로는 시장의 과열을 식히는 역할도 합니다. 예전에는 너무 많은 돈이 부동산으로 몰리며 언젠가는 터질 거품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변화는 그 거품을 미리 눌러주는 일종의 안전장치입니다. 우리 세대가 젊은 시절 겪었던 금융위기, 부동산 폭락, 금리 급등의 경험을 떠올리면 알 수 있습니다. 위기는 언제나 너무 빨리 오른 대출이라는 단어는 우리 세대에게 단순한 금융 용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가정의 꿈과 희망, 때로는 생존이 걸린 현실적인 문제였습니다. 자식의 결혼자금, 노후의 보금자리, 은퇴 후 임대 수익의 발판, 모든 것이 그 한 줄의 한도 승인으로 갈렸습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축소된다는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사람들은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그 한숨 속에는 단순한 돈의 문제만이 아니라 삶을 지탱해온 안정감이 흔들리는 불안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시선을 달리하면 이 변화 속에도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세상은 이제 무리하지 말고 더 단단한 기반 위에 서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권의 대출 제한은 단기적으로는 불편을 줍니다. 내 집 마련을 계획하던 이들에게는 벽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 조치는 시장을 보다 건강하게 만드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부동산은 결국 사람의 욕망이 모여 만들어지는 거대한 거울과 같습니다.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달릴 때 그 끝에는 언제나 거품이 생겨났습니다. 과거의 부동산 위기, 외환위기, 금융위기 등 수많은 사례가 이를 증명합니다. 그래서 이번 대출 한도 축소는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또 한 번의 균형 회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빚을 통한 부의 축적보다 현금 흐름과 안정성이 더 중요한 시대입니다. 은행의 문턱이 높아질수록 진짜 실력을 가진 이들이 드러납니다. 불안정한 기대감 대신 꾸준한 준비와 절제된 소비로 기반을 다지는 사람들, 그들이 결국 다음 상승기를 맞이할 주인공이 됩니다. 마치 파도가 잦아들 때 바다의 깊이가 드러나는 것처럼 시장이 조용해진 지금이야말로 본질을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한 중년 남성의 사례가 있습니다.
그는 몇 해 전까지만 해도 대출을 최대한 끌어다 쓰며 아파트를 여러 채 보유했습니다. 겉보기엔 부유했지만 실제로는 은행의 이자와 원금 상환에 쫓기는 삶이었습니다. 금리가 조금만 올라가도 불안했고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결국 그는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나는 집을 가진 게 아니라 빚을 가진 거였구나. 그 후 그는 과감히 일부 부동산을 정리하고 규모를 줄여 현금 흐름 위주의 삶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말합니다. 이제는 돈이 나를 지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을 다스리는 기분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경험담이 아니라 지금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시대적 화두이기도 합니다. 대출이 줄어든다는 것은 빚을 통한 성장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대신 지속 가능한 자산 관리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기회이기도 합니다. 지금이야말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준비할 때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의 축소는 지역별로 다른 영향을 줍니다. 특히 서울과 경기권 일부 지역은 이미 높은 집값과 투자 수요로 과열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지역에서는 한도 축소가 시장의 속도를 늦추고 가격 안정의 계기가 됩니다. 반면 아직 개발이 진행 중이거나 교통 생활 인프라가 확충되고 있는 지역들은 이번 변화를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대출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투자 수요보다 실수요가 중심이 됩니다. 즉, 사는 집이 아닌 사는 삶이 중심이 되는 시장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부동산의 가치는 단순히 입지가 아니라 삶의 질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지하철역이 가까운지, 학군이 좋은지, 상권이 활성화되었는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부동산은 결국 우리의 삶터입니다. 투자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 가치를 제대로 바라볼 줄 아는 순간 우리는 숫자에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갖게 됩니다. 대출이 막히면 사람들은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불안은 방향을 잃었을 때 찾아옵니다. 방향이 분명하다면 속도는 느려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주인입니다. 돈의 흐름이 줄어들 때는 나의 리듬을 되찾을 때입니다. 예전에는 대출을 통해 미래를 앞당겼지만 이제는 그 시간을 천천히 채워가야 합니다. 그 과정이 바로 인생의 깊이가 되는 법입니다. 지금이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는 익숙했던 것이 멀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돈이 쉽게 돌던 시기를 경험했습니다. 금리는 낮았고 대출은 쉬웠으며 부동산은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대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도 금융의 완화기 뒤에는 항상 조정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이 자연의 순리이듯 시장의 균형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소유의 시대에서 운용의 시대로 전환해야 합니다. 재산의 크기보다 현금의 흐름, 부동산의 수보다 그 안에서의 행복을 생각해야 합니다. 대출이 제한된다고 해서 인생의 가능성까지 막힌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돈의 유혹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방향을 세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진짜 부는 빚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지혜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부동산 정책은 늘 변합니다. 정부가 바뀌면 기준이 달라지고 시장의 흐름도 따라 바뀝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 준비된 사람에게 기회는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대출이 줄었다면 이제는 현금을 모을 때입니다. 시장이 조용해질수록 땅의 진짜 가치는 드러납니다. 지금의 변화는 우리에게 기다림의 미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세상은 움직입니다. 아파트 공사는 계속되고 새로운 교통망이 열리고 도시의 중심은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서 우리는 다시 배워야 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고 타이밍보다 중요한 것은 판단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에서 한 가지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시장이 조용할 때는 두려움보다 통찰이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대출이 막혔다는 이유로 희망까지 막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늘 예기치 못한 순간에 문을 엽니다. 그리고 그 문은 준비된 이에게만 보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그 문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잠시 멈춤의 시간일 뿐, 멈춘다는 건 포기가 아니라 다음을 위한 숨 고르기입니다. 이 시간을 현명하게 보내신다면 다음 기회가 찾아올 때 누구보다 먼저 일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나침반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여러분과 다시 만날 수 있는 소중한 연결이 됩니다.